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여자가 잠자리에서 감동하는 순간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남자분들은 잠자리 할 때 어떤 생각하세요? 너무 좋다, 예쁘다, 또는 내가 잘하고 있나 정도일까요? 아마도 이 밖에 특별한 생각은 안 할 거예요. 그런데 오늘 살펴볼 연구에 따르면 여자들은 잠자리 할 때 남자와는 차원이 다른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맥길대학교의 마이테 파라다 교수는 성적으로 흥분했을 때 남녀의 뇌가 굉장히 다르다는 사실을 밝혀냈어요. 파라다 교수는 사십 명의 남녀에게 야동을 보여준 뒤 엠알아이 사진을 찍어서 뇌 활동을 관찰했는데요. 그 결과 성적으로 흥분한 상태에서 여자의 뇌는 남자의 뇌보다 훨씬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남자들은 잠자리 할 때 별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잠자리에 몰입할 수 있죠. 반면 여자들은 잠자리 할 때도 평소처럼 많은 생각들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당연히 잠자리에 몰입하는 게 남자보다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남자는 잠자리 할 때 와, 너무 좋아 라고 몰입하지만 여자들은 나는 누구인가 라는 형이상학적인 생각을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잠자리 할 때 많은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건 그만큼 온갖 생각들이 여자의 잠자리를 방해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하기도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자의 만족감을 방해하는 가장 큰 원인은 일상에서의 스트레스와 불안감이에요. 일상의 스트레스나 불안이 잠자리 할 때 떠오를 수 있기 때문에 파트너의 애무에 집중할 수도 없고 만족감도 잘 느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 남자분들은 파트너가 잠자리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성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유대감을 높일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필로우 토크예요. 필로우 토크란 부부나 연인이 잠자리에서 나누는 정담이란 뜻이죠. 그럼 애인의 두 번째 잠자리를 부르는 잠자리 대화는 무엇일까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다른 사람들이 최고로 기억하는 말들을 참고로 하면 좋겠죠. 그리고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을 그대로 상대에게 해주는 건 어떨까요? 어떻게 하면 상대방의 몸이 좋아할지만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상대방의 마음이 좋을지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사랑스러운 잠자리 대화는 서로의 애정도를 높일 뿐만 아니라 자존감까지 높여주거든요. 잠자리 대화. 잠자리 도중이나 끝난 직후 상대방이 한 말에 기분이 좋았던 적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남자는 구십 퍼센트, 여자는 팔십구 퍼센트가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전국 대학생 오백 명을 대상으로 잠자리 대화에 대해서 물어봤는데요. 남자와 여자 대부분 관계 시 들었던 말 때문에 기분이 좋았던 적이 있다고 해요.
모든 잠자리가 중요하지만 특히 함께한 첫 잠자리인 경우 긴장하거나 예민한 상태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관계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명심하세요. 특히 몸에 콤플렉스를 많이 느끼는 여자들은 남자의 칭찬에 마음을 열고 적극적으로 잠자리에 임할 수 있답니다. 남녀 공통으로 상대방에게 듣고 싶은 말의 상위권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 사랑해란 말이 남자는 이십사 퍼센트, 여자는 삼십팔 퍼센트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자들은 삼십팔 퍼센트로 일 위, 남자의 이십사 퍼센트가 답한 이 위가 사랑을 확인하는 말이라니 참 로맨틱하지 않나요? 여자들은 당연히 그럴 것 같은데 남자들도 사랑해라는 말을 듣고 싶어 하네요. 실제 인터뷰를 통해서 남녀가 원하는 필로우 토크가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저는 친구들보다 감성적인 편이에요. 가끔은 여자친구보다 제가 더 감성적으로 느껴질 정도죠. 지금 여자친구를 너무 좋아하는데 이 친구와 처음 잠자리 했을 때 감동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걸 여자친구에게 들켜서 놀림받기도 했어요. 다른 남자들은 잠자리가 끝나면 등을 돌리고 자기도 한다는데 저는 오히려 여자친구가 등을 돌리면 섭섭해요. 그런 저를 보고 언제부턴가 여자친구가 잠자리 할 때 사랑한다고 자주 말해주더라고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사랑하는 감정이 더 커지는 것 같아요. B 대 L군의 인터뷰 내용이었습니다. 이렇게 남자도 사랑한다는 말을 듣고 싶어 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또는 잠자리가 끝난 후에 포옹한다거나 이마, 입술 등에 쪽 소리를 내면서 뽀뽀해주는 것도 엄청 좋아한다고 해요. 잠자리가 만족스럽고 사랑스럽다는 의사표현으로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은 평소에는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았으면서 잠자리 할 때만 사랑한다고 하는 거예요. 특히 많은 여자들은 잠자리 할 때만 사랑한다는 말을 들으면 잠자리만 좋다는 것인지 헷갈린다고 해요. 그 다음 여자들이 잠자리 할 때 실제로 들은 말 중에 가장 좋았던 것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일 위는 최고야, 이 위는 예뻐, 삼 위는 사랑해로 나왔어요. 여자 이백오 명이 꼽은 실제로 들은 말 베스트는 최고야였어요. 너와 하는 게 믿기지가 않아. 어떻게 이렇게 좋지? 이런 말을 들으면 여자들은 뿌듯해한다고 합니다. 이 위는 예뻐, 섹시해, 아름다워, 부드러워 같은 얼굴과 몸매, 분위기에 대한 칭찬이에요. 실제 인터뷰 내용 볼게요. 남자친구가 제 벗은 몸을 보더니 넌 예쁜 게 아니라 아름다워 라고 하더군요. 그 순간 제가 여신이 된 느낌이랄까요?
그전 남자친구와는 잠자리 할 때 어떻게 하면 날씬해 보일까? 표정을 어떻게 지어야 하지 추하지 않을까 같은 고민을 했었는데 지금 남자친구는 항상 제게 아름답다고 말을 해주니까 점점 자연스럽게 행동을 하게 되더라고요. S대 K양의 인터뷰 내용이었어요. 삼 위는 사랑해로 잠자리가 끝난 뒤 꼭 안아주면서 말하는 게 제일 좋다고 응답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기타 의견으로는 이렇게 하루 종일 같이 있고 싶어, 너무 잘 맞아, 행복해, 못 참겠어, 너 정말 잘해 등이었습니다. 그 다음, 남자들이 잠자리 할 때 실제로 들은 말 중 가장 좋았던 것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 일 위가 너무 좋았어, 이 위가 한 번 더 해줘, 삼 위가 우리 진짜 잘 맞아 였습니다. 남자들은 여자와 달리 외모 칭찬보다는 능력에 대한 칭찬을 훨씬 더 좋아했어요. 남대생 이백구십오 명의 설문 결과 좋은 말 일 위로는 너무 좋았어였고 이 위는 한 번 더 하고 싶어, 더 해줘로 종합해보면 잠자리에 대한 만족감을 표현하는 말에 남자들은 기분이 좋았다는 거예요. 삼 위는 우리 진짜 잘 맞아로 속궁합 칭찬이었습니다. 기타 의견으로는 할 때마다 새로워, 대단해, 말이야 사람이야, 수고했어, 고마워, 왜 이렇게 잘해, 자기밖에 없어 같은 말이었습니다. 그럼 칭찬을 어떻게 해주는 게 좋을까요? 우선 첫 번째, 구체적으로 하는 칭찬이 좋아요. 잠자리 할 때 여자는 외모, 남자는 능력에 대한 칭찬을 해주는 것이 효과적인데요. 칭찬을 할 때는 구체적으로 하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두 번째, 느낌을 설명해 주는 게 좋아요. 잠자리에 대한 칭찬을 할 때는 느낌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여자가 잠자리에서 감동하는 순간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